미국이 남극 펭귄한테도 관세를 매겼다고? 이건 그냥 농담이 아니야. 실제로 미국은 거의 모든 나라에 관세를 때리기 시작했어. 트럼프가 이번에 발표한 새 관세 정책, 거의 모든 수입품에 최소 10% 이상을 때리겠다는 건데 이게 단순한 무역전쟁이 아니고 세계 경제의 판 자체를 갈아엎는 수라는 거지. 이민자 막으려고 국경에 벽 세우더니 이제는 외국 제품 못 들어오게 경제에도 벽 세우고 있어. 미국을 100년 전 보호무역 시절로 되돌린다고 해. 미국이 지금 관세 수입 비중으로 따지면 G7도 G20도 아니고 세네갈, 몽골, 키르기스스탄이랑 비슷한 수준이래. 게다가 트럼프는 아예 기존의 자유무역 원칙 자체를 부정했어. 우리가 손해보면 걔네가 사기친 거다 라는 식의 논리를 들이대고 있지. 상호 관세라는 이름으로 다른 나라가 미국에 부과한 관세에 맞춰서 우리도 때린다는 건데 알고 보면 그냥 누가 미국에 물건 많이 팔았냐 기준으로 관세 때리는 거야. 숫자상 무역 흑자만 보면 무조건 타깃이야. 그래서 미국의 무역 흑자 내는 개발도상국, 심지어 세계무역 거의 안 하는 조그만 섬까지도 다 관세 대상 됐어. 남극 무인도에도 관세를 때린다는 얘기 그냥 웃고 넘길 게 아니야. 이 와중에 서비스 분야는 아예 빠졌어. 미국은 금융이나 테크 서비스로는 수백조 원 흑자 보고 있는데 그건 계산에 안 넣어서 자기들 유리한 쪽만 보겠다는 거지. 왜 이런 무리수를 두냐고? 트럼프는 제조업 일자리를 미국으로 다시 끌어오고 싶어해. 공장 다시 짓고 싶으면 미국으로 오라는 거지. 보조금 주던 바이든에 이어 트럼프는 채찍을 꺼낸 셈이야. 전체적으로 보면 전 세계 공급망 박살날 수도 있어. 결국 트럼프의 한수, 이건 그냥 관세 싸움이 아니고 미국 vs 세계 경제 전면전의 시그널일지도 몰라. 근데 문제는 이 총구가 진짜 누구를 향하고 있느냐는 거지.